So sweet한 보호자님들 예하, 오늘은 추운 날씨 강아지들 건강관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볼게요. 일단 추운 날씨에는 밖에 나가기가 싫죠. 그러다 보니까 실내에만 있는 경우도 많고 살찌는 경우도 많고 공기는 춥고 건조하고 햇볕도 잘 쐬지 않다 보니까 아이들 건강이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겨울철 건강관리에 대해서 준비했어요. 체중 관리를 잘하자예요. 안 그래도 이 비만 이놈은, 이 나쁜 놈은 정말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되고 비만 자체가 질병이라고 계속 강조하잖아요. 비만한 아이들은 정상 체중인 아이들보다 수명이 2년 이상 짧고 삶의 질도 떨어지게 돼요. 그런데 겨울은 굉장히 살찌기 쉬운 계절이라서 첫 번째로는 먹는 음식의 칼로리를 계산해야 돼요. 실제로 사람도 체중 관리하시는 분들은 칼로리까지 계산해서 드시잖아요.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칼로리를 계산하셔야 되거든요. 칼로리 계산은 주치의 선생님께 여쭤봐도 되고, 저희 병원을 다니시는 고객님들은 저희 병원 카톡으로 문의를 하시면 적절한 칼로리를 알려드릴 수 있어요. 그 칼로리에 맞추는 게 왜 중요하냐면 저희가 하루에 총 300kcal를 먹이라고 했을 때 다 포함된 거거든요. 여러분들 드시는 사과 한 조각이 25kcal나 될 거고, 고구마, 그 나쁜 놈 맛있긴 하지만 150kcal나 돼요. 하나에. 계란 하나에 60kcal나 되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칼로리가 생각보다 굉장히 적거든요. 그러니까 일상대로 그냥 먹이시게 되면 쉽게 살찌기 쉬워요. 특히 겨울에는 더 그럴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칼로리 계산을 하자. 이게 첫 번째 제안이고요. 두 번째는 실내 운동을 하자예요. 너무 춥고 그러면 어떻게 밖에 나가겠어요? 밖에 나가서 예전에는 1시간, 2시간, 3시간도 산책을 했는데 겨울에, 한겨울에 그러기가 쉽지 않은 경우도 있죠. 그럴 때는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찾는 거예요. 저희가 매번 강조하는 튼튼 짐볼, 밸런스 디스크, 집에서 할 수 있는 agility, 이런 다양한 운동들이 있는데, 또 이러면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거든요. 야, 우리 애는 슬개골 탈구가 있어. 우리 애는 고관절이 안 좋아. 우리 아이는 관절염이 있는데 이런 운동 해도 돼? 물론 가장 이상적인 거는 질병에 대한 정확한 진단, 거기에 맞춤 운동 처방을 받는 게 좋겠지만, 일반적으로 좋다고 알려진 짐볼이나 밸런스 디스크 운동에 대해서 5분 이내로 하는 건 추천해요. 다만 허리가 안 좋은 아이들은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허리 디스크가 있었거나 이런 아이들은 반드시 선생님 처방을 받고, 일반적인 슬개골 탈구나 일반적인 엉덩이 관절 질환에 대해서는 5분 이내로 하루에 짧게 짧게 운동하는 거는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물론 그것 자체도 보호자분이 하시는 운동을 찍고 저희 병원에 오셔서 저한테 보여주시거나 해서 이게 정확한 자세인지 피드백을 받으시면 더 좋겠지만 좀 틀린 자세라고 하더라도 5분 이내로 짧게 짧게 하는 건 괜찮을 수 있다. 다만 허리가 안 좋은 아이들은 그런 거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겨울에는 저희 병원에 전화가 많이 와요. 선생님, 저희 병원 수술한 아이인데요, 다리를 절어요. 겨울에는 사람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수술을 했든 안 했든 관절염이 조금 더 심해지고 다리를 조금 더 심하게 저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겨울에 추천하는 것은 관절염 관리를 위해서 매일 온찜질을 하자예요. 무릎이 안 좋은 친구들, 무릎을 수술했던 친구들, 수술했으니까 괜찮아. 누가 그래요? 슬개골 탈구 수술했으니까 끝이야. 아, 누가 그래요? 대퇴사두근 굳어가고 있어요. 저는 자주자주 봤거든요. 그러니까 슬개골 탈구 수술을 했어도 끝이야가 아니라 매일 대퇴사두근, 슬개골 주변을 온찜질 해주시면 훨씬 더 건강하고 더 나은 삶의 질로 아이가 살 수가 있거든요. 특히 겨울에 그러니까 아침마다 온찜질을 할 걸 추천드리고, 영양제는 항상 아이들마다 조금씩 달라요. 여러분들이 댓글로 우리 아이 어떤 영양제 먹여요? 저 몰라요. 어떻게 알아요? 잠깐 보고. 그러니까 엑스레이 사진, 신체 검사, 나이, 생활환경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처방이 될 수 있는 거라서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적절한 영양제 처방을 받으시고, 더 중요한 건 매일 온찜질, 마사지를 하는 게 추천돼요. 건조하다 보니까 호흡기도 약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우리 호흡기는 섬모 운동이라고 해서 조금 조금씩 움직여야 되는데 건조하다 보면 이런 기능이 좀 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건조하면 호흡기가 취약한 친구들은 좀 곤욕스러워요. 이렇게 기침을 더 하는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 대표적으로 포메, 요키, 말티즈, 특히 비만한 아이들. 그래서 살 빼는 거와 동시에 가습기를 사용해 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실내 습도를 50% 정도 유지를 꼭 해주시는 걸 추천하고, 당연히 가습기는 하루에 한 번씩 깨끗이 잘 씻어 주셔야겠죠. 기침이 너무 심한 경우에는 네블라이저라고 하는 분무치료기로 하루에 한두 번 식염수로만 하던가 동물병원에서 식염수 액, 아니, 그 네블라이저 액을 처방받아서 사용할 것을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겨울철에는 건조해지기 쉽다 보니 평상시보다 더 물을 많이 먹을 걸 추천해요. 물을 많이 먹기 위해서 아이가 닭가슴살을 좋아한다면 닭가슴살에 물을 섞어서 먹이시거나, 좋아하는 과일이 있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칼로리를 계산해서 물에 섞어서 주시거나 해서 음수량을 평소보다 더 늘려주시는 게 겨울철 건강관리에 도움이 될 거고요. 노령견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겨울철에는 면역력이 더 떨어지고 질병에 취약해지기가 쉬우니 항산화 영양제를 처방받아 먹이신다든가 양질의 단백질 추가로 섭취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오늘은 겨울철 건강관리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하루도 감사하고 평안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